이사야 40장 31절 은혜의 말씀 축복찬양 메시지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과거에 내가 잘못한 부끄럽고 죄악된 일을 생각하거나 바라보면 참 마음이 아프거나 힘을 잃어버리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어린 뜻을 따라 인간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큰 고통 속에서 보배피를 흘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속량을 완성하신 나의 과거의 모든 죄를 사함을 받고 깨끗하게 씻겨지게 하셔서 보혜사 성령이 임하게 하심으로 부족한 나를 구비하고 온전하게 하시는 믿음과 사랑의 주 예수님을 바라보며 다시는 낭망하고 피곤하여 지치지 않는 독수리가 역풍을 뚫고 창공으로 날아오른 것 같은 새 힘과 능력과 용기로 충만하게 부어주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가 지상에서는 사자가 동물의 왕이지만 하늘에서는 독수리가 가장 강하고 빠른 존재이죠. 이 독수리들은 평소 때는 좋은 것처럼 이렇게 있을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폭풍이 몰아치면, 아주 거센 바람이 몰아치면 하늘로 날아올라서 그 역풍을 뚫고 창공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우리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이름이 여호와지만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이름이 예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라는 호칭을 받으셨고 자기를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한 예수님을 만유의 주로 세우시면서 예수의 이름을 신약에서는 대표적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곧 신약에서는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분, 내 죄가 사함받게 십자가 허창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보혈로 과거의 모든 죄가 사라지게 하셨고 미래의 천국을 향해서 밝은 삶을 살아가는 전진하는 하나님 영생하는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12장 1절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이 이렇게 사랑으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완성시키신 분, 믿음의 본이 되신 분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면 온전케 하십니다. 결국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숙함이 있게 하시면서 예수님 같은 사랑과 지혜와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뜨거운 사랑을 받아서 참으로 원수까지 사랑하게 되고 주님으로부터 주신 지혜를 가지고 모든 일에 구비하고 온전한 자가 되면서 또한 주님께 주시는 권능과 새 힘을 받아서 독수리처럼 앞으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모든 죄가 다 주님의 보혈로 다 씻어졌습니다. 하나님이 기억조차 아니하십니다. 우리도 이제는 회개함으로 보혈의 능력이 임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과거의 모든 매였던 것에서 이제는 다 풀어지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전진합시다. 앞으로 전진하는 미래의 삶을 살기 위해서 능력과 힘이 필요합니다. 오직 새해에도 주 예수만 바라봅시다. 세상 바라보지 말고 사람 바라보지 말고 과거에 얽매이지도 말고 이제는 보혈로 씻김 받고 성령의 권능을 받았으니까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시다. 그럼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고 구비하게 하십니다. 능력으로, 사랑으로, 지혜로 모든 좋은 것들로 채우셔서 우리의 앞날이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자한이 넘치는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내 주변 사람들을 많이 세워주고 도와주고 주께서 예비하신 나의 삶 표대가 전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합당한 상받는 인생이 될 터인데 이 새해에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앙망하고 독수리처럼 새 힘을 받고 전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고 희망찬 미래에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복된 삶이 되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